최근 이탈리아 문화재 복원 분야 인증을 획득한 전주 한지. 그간 전주시는 전주 한지의 세계화를 위해 다양한 도전을 펼쳐왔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의 소장 문화재 복원과 로마 교황청 기록물의 한지 복본 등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를 발판으로 우리나라 한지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이나 문화체육관광부는 최근에 유네스코 등재를 단독으로 허용하지 않습니다. 타 지자체와 공동으로 하는데 전주시가 선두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전주 천년종이 역사성을 지켜온 만큼 역할을 주문합니다.
현재 전통 한지의 명맥을 이어온 도시는 전주를 포함해 원주시와 문경시, 안동시, 의령시, 가평군 등입니다. 이들 지자체와 공동으로 힘을 모아야 한다는 주장.
기관 등 민관이 협력하여 찾아가는 품의 교육과.
김승수 시장 역시 이 제안에 공감했습니다. 우선 올해 안으로 가칭 전통한지 세계문화유산화 자문단을 꾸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자문단을 통해 한지의 원형 연구와 국내외 세미나 개최, 한지 데이터베이스 구축 등을 진행해 등재 타당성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지금 똑같은 거를 저희가 이렇게 지금 저는 복본에 대한 프로세스 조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등재 목표 시점은 오는 2024년입니다.
그쪽에서.
한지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문화유산이며 역사적으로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한지 원형은 반드시 후대를 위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해야 하는 것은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한편 중국과 일본의 전통 종이인 화지와 선지는 현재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돼 있습니다. 지난 2015년 우리나라도 정부 주도로 한지의 등재를 추진했지만 유네스코에 신청을 유보한 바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